구독, 구독, 구독해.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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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짜증나. 그지 같은 걸 또 할 거예요 오늘. 정말 어이가 없네요. 내가 닥터헬펫 때문에 내가 저걸 몇 개를 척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1000개도 넘은 것 같아. 아, 씨부레. 우와, 방종이다. 우와, 진짜? 나 가도 돼? 오늘 별풍선 안 터져서 진짜 가고 싶어. 나 갈래. 안녕. 나 혼자 까고 올게. 바이. <laughs> 장난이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닥터의 비밀상자 70개, 어제 100개 깐, 아!
탑스타 지원 하트님 100개 선물 감사해용 하트 더 주세요. 가지마.
100개 쏴, 100개 받았다. 먹티! 안녕! 먹티! <laughs> 먹티! 게이득! <laughs> 자, 지금부터 닥터의 비밀상자를 깔 건데, 우리 아까 누구였죠? 슈비치코프? 닉네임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 메치니코프 같은 그분께서 레인보우 체스트를 10개를 보내주셨어요. 저번에 로이의 윙도 보내주신 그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레인보우 체스트까지 보내주셔서 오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먼저 까고 메인 컨텐츠 닥터 헬펫 갈게요. 닥터 헬펫은 안 나오면 느큼. <laughs> 안 나오면 느큼. 자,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타락한 고대영혼석 조각 필요 없어요. 타락한 풀 세트이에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야. 여러분들 지금 추천 개수 244개 장난? 안 누른다 이거야? 알겠어. 그러면 나도 컨텐츠를 잠깐. 자, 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 닥터 헬펫은 좋아서 뽑는 거죠. 판피보다 좋은데. 판피보다 좋은데. 네. 좋아서 뽑는 거죠. 자, 지금 260개. 장난? 내가 어제 100개 받아왔어. 장난하지 마, 진짜. 280개 찍어줘. 장난하지 마, 진짜. 닥터 헬펫은 변펫이 아닙니다.
추천 눌렀어요. 고맙습니다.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쟁자 없으면 오주잉 없으면 당연히 안 됩니다. 그래도 한번 와, 뚜씨 원숭이 티네이저 이글 이제 눌렀다 이거지. 알겠어. 오케이, 다 기억하겠어. 히티티티 오, 어서오세요. 우리 수가당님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7명 남았습니다. 저 끈기 있는 거 아시죠? 변팬 뭐 있어요? 대표적으로 판비밖에 없죠. 판비 아니면 다 그 팬더 새끼 그 두 개밖에 없어요. 빡뚜마님 이제 눌렀다. 알았어. 응, 기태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너네 다 기억할게. 자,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체스트부터 Go! 스톤, 역시 stone, stone, stone. 오, 3개 3개 떴어. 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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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큼 2개 3개 좋고, Stone, stone, stone. 야하, 스톤만 20개 받았네? 오, 100개! 응, 스톤. 존나 지랄 맞네. 오늘도 삘이 안 좋다. 자, 닥터헬의 비밀상자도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야, 아, 아, 이 새끼가 어제부터 미쳤나 진짜. 대가리를 다 찢어버릴까 보다. 이런 씨, 장난하나 이 새끼 어제부터 왜 이러지? 이 새끼가 어제부터 쳐돌았나. 엘리아덴 극혐이야 진짜. 연구자료 쳐서 갑시다. 연구자료 개수도 봐야 되니까. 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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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연구자료도 안 나오네. 갑자기 연구자료 안 나오네 하니까 존나 나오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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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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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런, 이씨. 아주 칭찬해. 죽을래? 정말 의의가 없네. 와. 와, 진짜 너무하다, 인간적으로. 이런 무슨 개새끼가. Oh, yes! 아, yes!
와, 오늘도 안 나올랑갑다. 오늘도 안 나올랑갑다. 우와, 우중복. 꺼져 그냥. 씨발아 진짜 짜증나서 못해먹겠네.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요한. 자, 여러분들 노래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누굴까요? <laughs> 아, 그건 잘 모르겠고, 우선 오늘 여러분들 닥터헬의 비밀상자를 제가 지금 4일인가요? 4일째 하나요? 3일째 하나요? 컨텐츠를 매일 똑같은 걸 하고 있는데 매일 똑같은 걸 매일 비슷한 개수로 매일 하는데 안 쳐나와요, 개새끼가. 그래서 오늘도 닥터헬의 비밀상자를 준비했습니다. 다른 것도 할까 했지만 우선 닥터헬펫을 해결해야 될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우선 제물로 세븐틴 힙합 상자를 좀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틴 힙합 상자. 근데 아! 오늘 컨텐츠 하나 더 있지롱. 오늘 짠! 드디어 세븐틴이 다 모였지롱. S 만들 거지롱. 보컬팀 다 모였지롱. 오늘 3개 까니까 승관 나왔지롱. 그리고 오늘 버논 민규에 이어서 에스쿱스와 원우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은 메인부터 할게요. 자, 힙합 상자를 먼저 깝시다. Go! 우선은 배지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해요. 배지 많이 나오는 거. 아니면 닥터의 코인. 그거 두 개 아니고선 다 노쓸모. 버논 노쓸모야, 노쓸모. 지금 이미 다 있기 때문에. 노쓸모, 노쓸모. 오케이, 코인 좋아. 원우 노쓸모, 원우 노쓸모. 코인 좋아. 해물 노쓸모. 배지 좋구요. 코인 좋고, 해물 노쓸모. 쓸모가 없어. 좋아. 배지 지금 매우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3개짜리가 안 나온다? 오케이, 3개짜리 말하자마자 나왔어. 다시 한번. 3개짜리가 너무 안 나온다? 3개짜리가 너무 안 나온다니까? 느큼이다, 이 새끼야. 자, 원. 타임 코인, 민규, 코인.
민규. 자, 배지 3개짜리, 3개짜리, 3개짜리. 원우, 코인. 자, 6개 남았어, 6개 남았어. 민규 개잘 나오네? 드럽게 안 나오다가. 자! 여러분들 총 제가 아까 배지가 360개 있었나요? 360개 정도 있었는데 세븐틴 배지가 430개가 됐고, 그 다음에 민규, 원우, 버논이 다 나왔는데 버논 1년이네요? 씨부라 많이 더 나왔네. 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이제 세븐틴 배지가 69개만 더 있으면 세븐틴 모든 애들을 다 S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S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보컬팀이 들어가고 나머지 뭐죠? 퍼포먼스 팀인가요? 걔네들도 나오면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오늘은 이제 얘네들을 S를 만들어 보는 거를 조금 이따가 하고, 자, 오늘 메인 컨텐츠인 닥터헬펫 비밀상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닥터헬펫 비밀상자는 제가 아마 솔직히 세보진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1000개는 이상씩 깠을 거고, 1000개 이상씩 깠고, 그래요. 1000개 이상 깠어요, 진짜. 근데 안 나오네요. 냄비가 따로 없습니다. 냄비가 따로 없습니다. 제발 이번엔 나오시길 바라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닥터의 비밀상자 지금 시작합니다. Go! 시작! 또 엘리아단이야, 이런 씨부레! 대박! 다크피닉스 풀 세트. 잠깐만, 근데 이거에 축배를 들어야 돼? 아, 왠지 이거 나오고 안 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해줄게. 원래 우리 방에 내가 이렇게 망하거나 이러면은 키키키거리는 애들이 되게 많았거든? 근데 이제 봐봐. 이제 없어. 탑스타 다은, 그 다음에 시스루뱅. 두 명 빼고 아무도 안 웃어. 이제 진짜 내가 안쓰럽나봐. 이제는 진짜 내가 본인들이 봐도 진짜 더럽게 안쓰럽나봐. <laughs> 다들 분위기가 존나 심각해. 아니, 이게 사람이 한두 번 해서 이렇게 안 되면은 그냥 웃고 넘기거나 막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도 막, 내가 잘 되고 남이 안 돼야 돼 기분이 좋잖아. 솔직히 사람이 못돼 처먹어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데 남이 안 나오면 또 기분이 좋고 막 이러잖아. 근데 우리 방에 지금 <laughs> 200명이 아까 보고 있었는데 아까 키키키 2명 나오고 아무도 말을 안 해. 다 정적. 보는 내가 짜증난다고. <laughs> 사람들이 다 조용해, 다.
진심으로 다들 성이 난 거지. 솔직히 내가 조그만 것도 아니고 진짜 몇 천 개, 진짜 1,000개도 넘게 했는데 이 모양인데 지금. 우리 애승님 또 하나 고맙습니다. 와, 진짜 이 너무하다 인간적으로. 와, 씨발 이놈의 엘리아덴 마스크 진짜 대가리 다 찢어버리고 싶네 진짜. 이 굳이 새끼 아니야. 7일짜리로 1년 채웠다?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뭔 줄 알아요? 엘리아덴 마스크, 셀리온 크라운, 셀리온 머플러, 엘라임 크라운, 엘리아덴 크라운, 노아스 크라운, 엘리아덴 머플러, 셀리오니, 엘라임 머플러, 셀리온 마스크, 엘라임 마스크, 노아스 마스크, 노아스 머플러 죄다 연금제로 있어요. <laughs> 왜냐면 내가 지금 셀리온닝 연금제는 없거든요? 근데 만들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연구자료 개수를 보세요. 80개짜리 3개 만들 수 있는데 2개 남았거든요. 셀리온 크라운 엘라임이 2개 남았는데 TR도 넘쳐요. 만들면 그만이야. 나는 끝났어. 이게 모든 아이템이 다 연금제로 있어. 필요도 없는 기간제들이 계속 쌓여만 가. 닥터 헬펫을 안 줘. 너무 빡쳐. 아, 우리 나쁜 손님 고맙습니다. 요거 감사해요. 호잇! 아. 야! 그냥 꺼져. 너는 진짜 씨발 인생이 없냐? 그지 새끼야? 적당히 해야지. 얘 새끼가 선을 모르네. 씹장 새끼 진짜. 이 새끼 진짜 생각이 없나. 또라이 새끼 지금 안 그래도 너 때문에 열받았는데 니가 또 쳐나오고서 빠졌냐. 아, 진짜 이 새끼 미친놈 아닙니까 진짜? 아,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 개자식이. 아니 개자식이 씨발 선을 지켜야지. 언제까지 이따 이럴 건데? 어? 장난쳐? 또 왔어 또. 또 왔어 또 왔어. 감사합니다. 오이 어이 씨발. 야, 니 친구 왔다 쌍년아. 아, 우리 챔챔님 여기서 빼박 나와요. 빼박! 엘라이 마스크인데요? 아, 진짜 존나 짜증날려고 해. 아, 아, 욕처 나와. 아, 너무하네, 진짜, 인간적으로. 결국 오늘 얻은 거는 다크 피닉스 아머 하나네요. 내가 진짜 근데 내가 이 윙 빼고는 나머지 다 상자로 얻긴 했어요, 사실. 다크 피닉스 세트가 이제 제가 윙 빼고 나머지, 윙은 뽑기에서 뽑았고 나머지 다 상자에서 얻긴 했는데 요거 외에 얻은 게 없어. 얻은 게 이 부스터랑 뱅글밖에 없어. 너무 냄새나. 빡칠 것 같아.